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을 하시고 댓글에 이메일을 적어주시면 매일 두 분께 문상을 드립니다.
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희가 오늘 미스터 보쌈 먹방 챌린지를 하러 왔는데요. 보쌈 일 점 오 킬로그램랑 막국수 중짜 두 그릇은 먹도록 하겠습니다.
음.
저 근데 이거 시간은 어느 정도 되나요?
저희 시...
어? 시간을
잠시만요.
음. 시간을 못 정하셨나?
음, 그게 아니라 도전하는 사람이 없어가지고.
어? 최초 성공인가요, 그럼?
시간 이십 분입니다.
이십 분이요? 여기 혹시 도전해서 성공하신 분 있나요?
도전해보신 분이 없어요.
그래요?
지금 첫 번째 도전이세요.
첫 도전이네 제가.
네.
일 등이에요.
성공을 딱 찍으면 그렇지.
스테이크에 이어서 최초 성공이 딱
냄새 안 나는데? 이건 이게 한 그릇 더 나온다는 거죠?
네.
<laughs> 어.
이 장 더 나온다는 거지?
어디서 하면 잘 나올까요?
네. 어, 스타트 누르면 시작되는 거죠?
네.
고.
이가 시작하면 누를게.
자, 일단 끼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양이 요거에다가 이거 한 그릇이면 가능한데 이거 두 그릇은 조금 <laughs> 생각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. 자, 시작. 자, 일단은 통보쌈 한번 먹어볼게요. 오.
맛있겠다.
음? 야, 간이 돼 있는데? 안 찍은 거 같아, 딱. 아, 근데 뻑뻑.
아, 그래?
음.
내가 통으로 먹는 걸 봤는데 먹방에서 되게 와우. 저 죄송한데 이거 국물이
야, 근데 이거 조금 더 구우셔야겠는데?
아, 덜 됐어?
맛은 있는데 조금 뻑뻑하다. <laughs> 이거 살 부분이. 근데 지방 부분은 많이 부드럽다. 음, 이거는 막국수부터 먼저 먹어야 돼. 음. <laughs> 왜 자꾸 옆에서 맛있겠다 맛있겠다 그래. <laughs> 하나님 것도 곧 나와요. 좀 기다리세요.
어허허.
음. 어, 막국수 되게 맛있다. 소스가 맵진 않은데 새콤하네요.
어, 어, 젠장.
저 죄송한데 옆에 휴지 하나만 주시겠어요?
아, 세 장 드릴게요.
<laughs>
<laughs> 한 장 주면 정 없다고.
웃기지 마 자꾸. 아니 자꾸 웃겨가지고 못 먹겠잖아.
어, 나한테 왜 그래? 한 번 지났어요.
벌써? 좀 빨리 먹어야겠는데.
뭐지 이거?
와, 크다. 엄청 크다. 사장님 이거 일 점 오 킬로그램 맞나요? <laughs> 어유 고마워요. 어유 물에도 떠오시나. 어유 고마워요.
선 넘네 또.
음.
야, 너 전용이야?
<laughs> 내 정형이야?
<laughs>
<laughs>
안 되겠다.
이거 한 손만 바꿀게요. 뭔가 한 손으로만 먹으니까 너무 먹기 힘들다.
그러면 젓가락을 빼고 이거 막국수 손으로 먹자.
그러면 너무 더럽지. 보는 입장에서.
육 분 지났다, 야.
잘하면 될 것 같기도 하고 안 될 것 같기도 하고.
어.
야, 근데 위에 이빨이 조금 아프다. 이빨이 조금 아프다. 이 고기가 부드럽긴 한데 야, 고기 쪽이 조금 딱딱하긴 해.
아.
음. 그래서 혹시 이거 도전하시는 분들 있으면 이거 이빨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
팔 분 지났다.
팔 분?
어. 감사합니다.
네, 막국수도 드리겠습니다.
아, 네.
장비를 정지합니다.
나 이제 먹으면 돼? <laughs> 그럼 무말랭이랑 같이.
맛있나?
어? 너무 맛있는데요? 나 보쌈 먹은 지 진짜 오래됐거든? 너무 맛있다, 야.
난 통보쌈 살면서 처음 먹어보거든? 어우, 힘들다.
별로, 그게 별로 없어?
십 분 남았네.
생각보다 요번 건 시간 좀 빨리 간다.
아따 힘들다.
자, 연다, 너는 할 수 있어. 열심히 하고 나도 열심히 맛있게 먹을게.
<laughs> 야, 이빨 아프다, 이빨. 큰일 났다 지금. 나 치과 가야 될 것 같은데?
그 정도야?
음.
메말라 간다. <laughs>
야, 이제 내 정신 차리기 힘들다. 음, 큰일 났는데.
팔 분 남았다.
팔 분?
응. 쉴 시간 따윈 없다. <laughs>
조금 숨 좀 돌리고 먹고 싶은데. 아.
숨 돌릴 시간도 없어요. 여러분, 연다 대신 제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음. 음.
어, 아까 사료 드린 게 너무 아프다 근데 목이. 어우. 야, 그냥 좀 느끼하다.
음. 이거 치워줄게. 감사합니다.
야, 말할 시간도 없다 이 정도면은.
아, 그니까 나는 지금 진짜로 너 이거 이 분 컷해야 돼.
어? 이 분?
이거 총 이 분, 이 분, 이 분. 지금 육 분 남았어.
아유. 음. <laughs> 야, 나도 이거는 버겁다.
나 이렇게 연다 힘들어하는 거 정말 처음 봐.
온정 돈가스? 거의 그 급인데?
음. 애가 처음에 온천 돈가스 이후로 이렇게 힘들어하는 거 처음 봤어.
음.
현재 시간 사 분.
이거 뼈는 어떻게 되냐?
뼈? 그냥 빼면 되지 않을까?
뼈는 빼도 되겠지?
넌 할 수 있어. <laughs> 네, 지금 그거 알아?
응?
너도 느꼈겠지만 지금 여기 있던 손님들이 다 저기 앞에서 지금
다 구경하겠죠?
<laughs> 왜, 왜, 왜 그래?
느끼해. 이게? 이건 많이 느끼해.
어떡하지?
응. 네.
<laughs> 안 돼. 연다야, 이제 이거 십 초 컷하면 돼. 이 초 남았어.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, 땡!
와.
하.
엄청 힘들다. 와, 이빨 부러질 뻔했다. 나 아까 씹다가 이빨 나갈 뻔했어, 이빨. 와.
아까 뼈 씹은 거 아니야?
어, 뼈 씹었어. 오돌뼈. 어. 자, 아무튼 여러분, 여기 통보쌈 네 개는 제가 다 먹었고요. 어, 막국수도 한 그릇 다 먹긴 했는데 한 그릇을 제가 못 먹었어요.
변수, 변수.
예. 중간 보쌈을 먹다가 보쌈은 그 비계 쪽은 말랑말랑 하잖아요. 근데 어, 살코기 쪽이 어, 많이 좀 딱딱해가지고 씹다가 이빨이 한번 나갈 뻔해가지고 이제 이빨 생각해가지고 조금 천천히 먹었습니다.
아, 까비. 응? 나 유튜브 제목 생각나.
어?
최초 실패. <laughs>
어이구, 어렵네. 자, 그럼 나머지 한 그릇 또 먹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사장님, 그 실패는 했는데요.
네.
다음에 도전하신 분한테 조금 많이 고우셔야 될 것 같아요. 이빨이 너무 아파가지고.
아, 진짜.
네.
아, 오돌뼈 부분이 있어가지고 그런가 봐요.
네, 여기 뼈 부분도 있고 이 살코기가 이게 안 뜯어지니까 이 이빨이 어우. 근데 먹으면서 진짜 말 한마디도 못하겠더라. 와, 지금까지 먹어본 것 중에 가장 양은 많은 것 같아요. 네, 가장 양이 많은 것 같아요.